어머님이 따님 자세를 좀 보면서 하면 될 것 같은데요. 자세 좋아요 지금. 주먹이 너무 움직이지 않게 주먹 조금 더. 가시면서 계속 왼쪽 주먹에 힘을 조금 주고 있다 생각하세요. 그러면 얘한테는 그런 힘 같은 걸로도 얘네가 다 알거든요. 그래서 조금 왼쪽 주먹 조금 힘 준다 생각하시고.
염소 버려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넘버 9. 넘버 9.
괜찮아. 아, 미안해. 아, 괜히 왔지.
거기다 해야 돼.
응.
하지 마, 하지 마.
아, 나 진짜 배 터지게 웃었네.
나 내 얘기들 보고.
그래.
근데 닦으면 돼.
아, 왜 이렇게 쏘 쿨해?
아, 뭐 괜찮아. 뭐.
피가 계속 나.
아니 괜찮은데? 그러니까 물었어. 나 근데 물었는데 괜찮아. 괜찮아 하면서 이렇게 물리고서 그대로 만져주니까 애들 괜찮아 해서 괜찮았는데?
괜찮아, 괜찮아. 나는 괜찮다.
좀 발라줄래?
카메라 좀.
거즈 있어. 거즈 줄까?
수업 다 됐어.
응?
수업 다 됐어.
아니, 거즈.
그거 왜 닦아?
이 정도 돼.
야, 상남자네, 상남자야.
어때? 물리면 어때?
아니라니까. 내 동생 피 철철 났다니까.
아, 입술은 안 되지.
성형외과 다니고.
아니, 야, 이게 말이 돼?
어?
미친.
병삼아, 여기 아무도 안 밟았어. 병삼아, 여기 아무도 안 누웠어.
안 누웠다는. 야, 성욱이 맨발 신고 왔어. 맨발이 슬리퍼야.
아, 저 발 꽁꽁 아니야?
그러니까 발 꽁꽁이지.
발 꽁꽁 아니야?
아, 웬일이야.
어떡할 거야, 쟤.
진짜 저런 동상 걸린다고.
다음에 일로 와봐.
아, 싫어, 아니야.
닥쳐.
알았어, 알았어.
어떡할 거야.
치워.